연휴가 길었습니다. 잘 지내셨는지요? 예, 연휴에 갑자기 추워서 추위가 닥쳐서 혹시 건강 다치신 분이 없을까 염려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누군가의 기쁨을 위해서는 누군가의 헌신과 희생이 있어야 되죠. 마찬가지로 우리 모두의 생명과 평화를 위해서는 하나님이 계셔야 함을 늘 생각하시고 하나님께 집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난주 바울은 다양한 은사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고린도전서 12장 31절 마지막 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더 큰 은혜를 열심히 구하십시오. 이제 내가 가장 좋은 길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좋은 길이라고 했는데 길의 희랍어는 호도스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거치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사람이 없다. 주님께서 여기서 말씀하신 바로 그 길이 호도스입니다. 예수께서 진리와 생명의 길이라고 하시는데요. 한자로는 길이 도죠. 동양에서 도란 세상과 우주의 이치와 법칙을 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입해보면 주님께서는 세상과 우주의 생명의 법칙이다, 이 뜻입니다. 그런데 최초의 신학자 바울은 이 진리와 생명의 길, 이 우주의 법칙을 오늘 우리가 교독한 고린도전서 13장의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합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뽐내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무례하지 않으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으며 성내지 않으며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대단히 아름다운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예배가 끝나는 제일 마지막 우리 찬양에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장을 노래한 복음성가를 같이 부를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읽다 보면 문제가 생겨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이 말씀을 잘못 읽으면 사랑이 율법화될 수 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하다 했으니 내가 오래 참지 않고 친절하지 않으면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교회에서 남들이 오래 참지 않고 친절하지 않으면 당신은 사랑이 없다, 이렇게 정죄할 수 있습니다. 내가 시기하거나 뽐낸다면 역시 잘못된 것이다 생각한다든지 다른 사람이 그렇게 하면 당신은 사랑이 없다, 이렇게 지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랑은 율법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런 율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사랑이 무엇인지 알고 느낀다면, 내 마음속에서 사랑이 무엇인지 깨닫는다면, 왜 사랑하면 친절하게 되고 사랑하면 시기하지 않고 뽐내지 않는지를 내가 저절로 알게 되는 겁니다.
누군가 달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면 달을 보라는 것이지 손가락을 보라고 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바울은 사랑을 보라 한 것이지 친절하고 시기하지 않고 뽐내지 않고 무례하지 않는다, 이것을 보라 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들은 다 손가락입니다. 먼저 사랑을 만나고 사랑을 알고 그러면 친절하고 시기하지 않고 뽐내지 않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저절로 알게 되는 겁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다름이 있어야 같음이 있다, 이것인데요. 어쩌면 이것이 사랑의 본질을 말하고 있는 것일 것입니다. 특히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에서 주님은 사랑을 말씀하고 있지만 사람들은 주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 제24절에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아무 예언자도 자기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사람들을 꾸짖는 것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마치 고린도전서 13장 5절에 말한 사랑과 달리 주님께서는 무례하고 성을 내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신 후에 주님께서는 본문 25절에서 26절까지 이렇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엘리야 시대에 3년 6개월 동안 하늘이 닫혀서 온 땅에 기근이 심했을 때 이스라엘의 과부들이 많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엘리야를 그 많은 과부 가운데서 아무에게도 보내지 않으시고 오직 시돈에 있는 사렙다 마을의 한 과부에게만 보내셨다. 또 예언자 엘리사 시대에 이스라엘의 나병 환자가 많이 있었지만 그들 가운데서 아무도 고침을 받지 못하고 오직 시리아 사람 나아만만이 고침을 받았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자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화가 머리끝까지 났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절벽으로 끌고 가서 떨어뜨리려 했다고 했는데요. 고대 이스라엘에는 석형이라는 처벌 방식이 있었습니다. 석형이란 사람들을 돌로 쳐 죽이는 것인데 그냥 여러 명이서 죄인을 돌로 맞춰서 죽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죄인을 절벽이나 높은 건물로 끌고 가서 바닥으로 떨어뜨리고 정신을 잃었을 때 거대한 돌을 들어서 내리치는 겁니다. 무섭고 잔인한 형벌 방식이었습니다. 석형으로 죽인 사람은 신성 모독을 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범한 죄인을 이런 식으로 쳐 죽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절벽으로 끌고 가 떨어뜨려서 석형으로 당시 사람들은 죽이려고 했던 것이고, 그 이유는 예수께서 신성 모독을 하셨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께서 신성 모독을 범하셨습니까?
오늘 본문 누가복음 4장 25절에서 27절까지 예수님의 말씀 중에서 무엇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범하고 모독했다는 겁니까? 예수께서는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위해 유대인이 아닌 시돈의 사렙다 과부를 선택하셨다고 했고, 엘리사를 통해 시리아 사람 나아만을 치유했다고 하셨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을 그대로 옮기면서 유대인들에게 가지고 있는 특권의식을 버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 아닙니까? 이 말을 들은 사람은 격분했다 했습니다. 이들은 예수께서 하나님을 모독해서 화가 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선민의식과 교만함을 지적하자 격분했던 겁니다. 신성 모독이라 하여 예수를 죽이려고 했지만 신성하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고 그를 향한 예배가 거룩한 것이 아니라 바로 자기들이 신성하고 유대인이라는 자부심과 민족주의가 신성하다는 것 아닙니까? 내 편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고 저 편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했다. 내 편은 거룩하고 저 편은 세속적이며 내 편은 선하고 저 편은 악하다. 이 말 아닙니까? 바로 이런 의식을 지적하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성경을 봐라. 오히려 저 편이 선택을 받았다. 하나님은 이 편뿐만이 아니라 저 편도 사랑하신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 사람들은 격분했던 겁니다. 그러나 주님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나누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이방인을 선택하시고 이방인을 치유하신 하나님을 성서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무례한 것 같지만 사실 주님은 사랑을 선포하고 계신 겁니다. 유대인들이 선택받았다, 이방인들은 선택을 받지 못했다고 생각했지만 주님께서는 이방인이 있어야 유대인이 있다고 하십니다. 다름이 있어야 같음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도 유대인도 모두 다 사랑하신다고 하십니다. 다름도 같음도 모두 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미국의 소설가 플래너리 오코너는 미국의 남부에 거주했는데요. 지금도 남부는 바이블 벨트라고 대단히 보수적인 기독교, 개신교 지역입니다. 그런데 플래너리 오코너는 남부의 보수적인 개신교 지역에서 캐톨릭 신앙인으로 자랐습니다. 그의 작품 중에는 자신과 다른 사람들 사이에서 신앙적 질문을 던지는 도전적인 작품이 많은데요. 특히 그의 소설 계시는 신앙적 도전에 응답하는 글입니다. 이 소설에서 터핀 부인은 남편과 함께 목화밭을 경영하는 부자입니다. 그리고 그는 독실한 개신교 신자였습니다. 그는 피부병 때문에 병원에 가서 대기실에서 순서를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역시 대기실에 앉아있는 사람을 보면서 자신이 이들에 비해 도덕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우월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가난한 흑인을 백인 쓰레기라고 했고 흑인들을 검둥이라고 하면서 자기 자신은 이들보다 돈이 많은 백인이니 이들보다 훨씬 우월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가끔 예수께서 너는 백인 쓰레기가 될래? 아니면 검둥이가 될래? 이렇게 질문을 하신다고 상상하곤 했습니다. 그녀는 그래서 가난한 백인 쓰레기가 될 바에야 돈 많은 검둥이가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전제 조건은 백인의 얼굴 모양에 피부색만 검은색이 되면 그래도 낫겠다, 이런 상상을 잘 하곤 했습니다. 이런 의식을 가진 터핀 부인이 대기실에 앉아있는 사람들과 대화를 나눈대요. 흑인들을 아프리카로 보낼 것인가 말 것인가 하는 말과 심지어는 우리 집에서 키우는 돼지는 가난한 백인이나 흑인보다 더 깨끗하다는 말을 합니다. 이런 무례하고 인종차별적인 말을 다른 사람들과 서슴없이 나누고 있을 때 터핀 부인의 반대편에는 책을 읽고 있는 메리 그레이스라는 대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터핀 부인의 무례한 말에 입술을 삐죽이기도 하고 노려보기도 하면서 참고 참으면서 책을 읽다가 결국 폭발합니다. 메리는 터핀 부인의 무례한 말에 그를 뚫어지게 노려봅니다. 터핀 부인은 내게 무슨 할 말이 있느냐고 그렇게 물어보니까 그 여학생은 터핀 부인에게 보고 있던 책을 집어던집니다. 그 책은 터핀 부인의 눈썹 위를 때렸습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달려들어서 엎어뜨리고 귀에다 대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줌마 고향인 지옥에나 가요. 더러운 흑돼지. 소동이 일자 의사와 간호사들이 나와서 싸움을 말렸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으로 인해 그 터핀 부인은 충격을 받습니다. 터핀 부인은 단 한 번도 자기 자신에 대해 잘못했다고 생각한 적이 없었습니다. 늘 자기가 잘났고 자신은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고 판단하는 위치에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자기는 경건하고 독실한 개신교인이라서 하나님은 자신만을 사랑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젊은이에게 책으로 얻어맞고 더러운 흑돼지라는 소리를 듣는 그 모욕을 당했습니다. 그러니 그가 생각한 신성한 것이 일시에 무너져버린 것이 아닙니까? 터핀 부인은 이 일을 겪고 나서 내면의 변화를 겪습니다. 그 젊은 여대생이 그의 귀에 대고 속삭인 말이 귓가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며칠 동안 멍하니 시간을 보냈는데요. 소설의 끝에 터핀 부인은 초원을 붉게 물들인 노을을 바라봅니다. 노을에 비친 벌판과 길은 아주 신비로운 색채를 띠고 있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에서 붉은 노을이 비칠 때 터핀 부인은 우리 안에 있는 돼지들을 보았는데 이들에게도 붉은 노을이 비추어졌고 산과 나무와 사람들도 모두 다 붉은 빛으로 물들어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세상 모두를 아름답게 물들이는 하나님의 사랑을 바로 그곳에서 발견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의 내면에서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래요, 나를 돼지라고 불러요. 나를 다시 한번 돼지라고 불러요. 나를 다시 한번 돼지라고 불러요. 지옥의 돼지, 지옥의 흑돼지라고 불러요. 밑바닥이 꼭대기가 되게 하세요. 그래서 세상에는 위와 아래가 있을 거예요. 세상은 밑바닥도 있고 꼭대기도 있습니다. 그런데 밑바닥이 있어야 꼭대기가 있고, 자신이 무시한 그 모든 사람들이 사실은 바닥에서 자신을 꼭대기로 올려 세워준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터핀은 천국으로 뚫려져 있는 길을 환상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녀가 그토록 경멸하던 백인 쓰레기들과 흰옷을 입은 흑인들과 정신병자들이 앞서서 천국으로 걸어갔고, 자기 자신과 남편은 제일 뒤에서 천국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터핀 부인은 두 번의 계시를 접했습니다. 첫 번째는 병원에서, 그리고 두 번째는 초원에서 계시를 체험했습니다. 첫 번째가 충격이었다면 두 번째는 이 충격으로 말미암아 그녀의 눈이 열린 것입니다. 첫 번째 계시에서 메리가 터핀 부인에게 한 말, 아줌마의 고향인 지옥에 나가라. 이 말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메리는 터핀 부인의 고향은 지옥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옥이 무슨 뜻입니까? 지옥이란 편을 가르고 나누는 곳이 아닙니까? 나는 선하고 남은 악하다. 나는 귀부인이고 남은 백인 쓰레기 아니면 검둥이다. 내 편은 선하고 깨끗하며 저 편은 악하고 더럽다. 바로 이것이 지옥입니다. 메리가 던진 책과 그녀의 말은 폭력이 아니라 사실은 계시였습니다. 오히려 터핀 부인의 일상이 폭력이었습니다. 그녀는 가난한 사람들을 쓰레기라고 불렀고 흑인들을 검둥이라고 하면서 이들을 자신이 기르던 돼지보다 못한 존재라고 생각했습니다. 경멸하는 사람들과 같이 사는 것이야말로 지옥에서 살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오늘 누가복음에서도 주님께서는 이방인과 유대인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 되는 천국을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누가복음 4장 26절에 하나님이 엘리야를 그 많은 과부 가운데서 다른 아무에게도 보내지 않으시고 오직 시돈에 있는 사렙다 마을의 한 과부에게만 보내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대의 그 어떤 사람들도 엘리야를 돌본다 하지 않았습니다. 그 누구도 이스라엘의 왕 아합과 대립하고 있는 엘리야를 숨겨주고 먹여주려는 사람은 없었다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이 말씀을 하신 것은 너희가 돌이켜 선지자를 받아들이라는 말씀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내 편에게만 임하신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내가 무시하던 이방인에게 임하셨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내가 무시하던 그 사람이, 내가 얕잡아 보던 사람과 내가 미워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 저들이 돌이켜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돌이켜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소설 계시에서 터핀 부인의 마음에 양심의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밑바닥이 꼭대기가 되게 하세요. 그래서 세상에는 위와 아래가 있을 거예요. 밑바닥이 없이 꼭대기가 있을 수 없습니다. 내가 무시하던 그들이 있어야 내가 있게 된다고 자각하게 된 겁니다. 나에게 백인 쓰레기 검둥이라고 무시당하던 그 사람들이 있어야 자기 자신이 있으니 자신과 같은 사람에게 무시당하고 손가락질 당한 그 사람들을 사실은 고마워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십자가가 있어야 부활이 있고 고난이 있어야 구원이 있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가 있어야 지극히 큰 자가 있습니다. 우리의 눈은 돈 많은 자, 권력이 많은 자만을 바라보지만 돈이 없고 권력이 없는 사람이 있어야 돈이 있고 권력이 있는 사람이 있는 것 아닙니까? 주님은 없는 곳 소외된 사람들, 병든 사람들과 같이 하면서 유대인들이 무시하는 저들이 있어야 유대인들이 있으니, 저들이 있어야 내가 있으니 이제 저들에게 감사하고 저들을 사랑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 제30절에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의 한가운데를 지나서 떠나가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떠나서 당신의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주님의 공생애의 시작은 이방인과 유대인의 차별을 없애시는 것에서부터 시작하셨습니다. 이후로 병자와 건강한 자, 남자와 여자, 어른과 어린아이의 차별을 없애셨습니다. 가난하고 병들고 힘이 없는 자들을 통해 내가 우월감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저들로 말미암아 내가 있으니 내가 저들에게 감사하고 저들을 사랑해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교독한 고린도전서 13장에서 바울이 가장 좋은 길이라고 가르치신 그 사랑은 고린도전서 1장 11절에서 12절에 그 이유가, 사랑이라고 말한 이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들 가운데 분열이 있기 때문에 이 분열을 치유하기 위해서 바울은 사랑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글로에의 집 사람들이 여러분의 소식을 전해주어서 나는 여러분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은 저마다 말하기를 나는 바울 편이다, 나는 아볼로 편이다, 나는 게바 편이다, 나는 그리스도 편이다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이들을 무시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저번 주에 기록했듯, 교독했듯 몸은 하나이지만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는 많지만 그들이 모두 한 몸이듯이 그리스도도 그러하십니다. 바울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떤 이는 코이고 어떤 이는 눈이며 어떤 이는 입이듯이 게바와 아볼로도 그리스도의 몸에 협력하면서 하나가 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두 다 그리스도의 사랑하는 몸의 일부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방인이 있어야 유대인이 있습니다. 여자가 있어야 남자가 있고, 어린아이가 있어야 어른이 있고, 흑인이 있어야 백인이 있고, 땅이 있어야 하늘이 있습니다. 이들 모두 그리스도의 몸 안에 서로 다른 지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3, 3장에 기록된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하고 시기하지 않고 뽐내지 않고 교만하지 않는다는 것은 나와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오래 참고 시기하지 않고 뽐내지 않고 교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무턱대고 아무나 오냐오냐 하고 받아들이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13장 6절에 바울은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으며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고 했습니다. 진리와 정의 안에서 친절하고 오래 참고 시기하지 않고 뽐내지 않고 교만하지 않게 나와 다른 사람들을 포용하고 사랑하라 했습니다. 정의를 지키고 이성적으로 분별하고 진리 안에 거하면서 나와 저들이 다르다고 하면서 내 우월감을 뽐내는 것이 아니라 저들이 있어야 내가 있으니 내가 하기 싫은 일을 하는 사람이 있어야 내가 있게 되니 저들을 존중하고 저들에게 감사하고 저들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제1세계에 사는 사람들은 제3세계에 사는 사람들이 있어야 살 수 있습니다. 눈을 치우는 사람이 있어야 자동차도 달립니다. 그리고 사람이 걸어 다닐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마켓에서 간단하게 과일과 채소와 육류를 사다 먹지만 농산물과 축산물을 키우고 포장하고 진열하는 사람이 있어야 우리가 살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생각이 다른 사람이 있어야 내 생각을 반성하고 더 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이 다른 사람, 또한 삶이 다른 사람을 증오하고 배척한다면 이 세상은 전쟁과 싸움터가 될 것이 아닙니까? 주님께서는 시돈의 사렙다 과부와 시리아의 적장 나아만 장군을 사랑하신 하나님을 선포하면서 당신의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정의와 진리 안에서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는 삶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을 사랑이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 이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다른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분명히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입니다. 세상은 모든 다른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지만 이들 모두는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땅이 있어야 하늘이 있듯 다른 지체가 있어야 한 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사랑을 가르치셨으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사랑의 가르침을 따라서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견디는 신앙생활 속에 주님의 몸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는 저와 여러분들, 또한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 그리고 우리 공덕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이렇게 하나 된 것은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서로 다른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가 되어나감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갈 때도 서로 다른 사람을 보고 살아가지만 다름이 있어야 같음이 있다는 것과 저들이 있어야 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모두를 사랑하듯이 우리 일상의 신앙생활 속에서 나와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나와 다른 사람을 받아들이는 바로 이 사랑의 삶이 우리 신앙생활의 궁극적 목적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리하여 우리 신앙이 더욱더 성장해가고 우리가 더욱더 주님과 가까이 다가가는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우리가 우리를 기독교 신앙인으로 주님께서 삼아 주셨사오니 우리 교회가 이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인품을 닮아가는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